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흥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내가 아낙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자손을 능히 당하리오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내 하느님 여호와께서 명렬한 불과 같이 내 앞에 나아가신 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벼라사 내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망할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내가 심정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드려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하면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믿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기. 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알것은 내 하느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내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고지 목이 고둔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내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까지 이르기까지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짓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그때 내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40주 4 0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의 날에 여호와께서 신상불 가운데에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 니라 40주 40년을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역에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국에서 인도하였는 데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돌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고든 백성이니라 나를 먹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어쟁게 두둘 파는 데에 손에 있었느니라 내가 본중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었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돌을 빨리 떠났기로 내가 그두 돌판 그 돌판을 내두 돌판을 내두 손으로 들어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노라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사십주 사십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아그랭하여 그를 분노하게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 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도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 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너희의 죄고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그 가라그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신에 뿌리느니라 너희가 타바라와 마사와 기브로 하다와에서도 여호를 와경노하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 이르기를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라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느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라 그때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사십 주 사십 년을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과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큰 위험으로 송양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백성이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 하나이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표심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느라. 1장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오고 또 나무게 하늘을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판에쓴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개에 넣으라 하시기로 내가 조각목으로 개를 만들고 처음과 것 같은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며 여호와께서 그 총의 날에 산위불 가운데에서 너에게 이르신 칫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가 만든니 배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브레로 가네스 아간에서 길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러 아론이 거기에서 주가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엘라사리 그를 이어 제세장의 직임을 행하였으며 또 거기를 떠나 국고다에 이르고 국고다를 떠나 육바다에 이르는즉그 땅에는 시내가 많았으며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대를 매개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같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 내가 처음과 같이 사십주 사십년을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천만에 지, 멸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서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에 들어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내 행복을 위하여 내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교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에 만물은 본래 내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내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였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곱게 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줄 가운데 주시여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내모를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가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격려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내 찬송이시오. 내 하나님이시라. 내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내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11장 그런 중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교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표심파일과 애굽에서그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여호와께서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과에 행하신 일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성에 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룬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루벤자손 레일리아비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곧 땅의 이불 벌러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곧 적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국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 대기를 채소 밭에 뱀과 같이 하거니와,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오 내 하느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이 청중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면 마음을 다하여 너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비 늦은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오 또 가축을 위하여 들을 풀이 나게 하시리니 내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상가하라 돌이건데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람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에다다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 거느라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너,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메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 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내집 문설주와 박한문에 기록하라. 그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전식 켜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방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등이 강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으실 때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엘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그 길갈 맞은편 모래 성수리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난한 족속의 땅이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12장 내 조상이 하는 묘역에서 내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이든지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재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들사르고 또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이름을 그곳에서 여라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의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서원제와 낙헌제물과 너희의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 드리고 거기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거하신 이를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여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할 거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에 모든 대적을 일으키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의 평안이 거주하게 하실 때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주시려고 택하실 그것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득 갈지니 곧 너희의 번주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의 손을 손의 거지와 너희가 여호와께 선하는 모든 아름다운 선물을 가져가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너희와 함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고 내성 중에 있는 레위인과도 그려질지니 레위는 너희 중에 또 중에 분기신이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너는 삼가서 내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집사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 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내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복을 따라 각성해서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과축을 잡아 그 고개를 먹을 수 있나니. 고정한자나부정한자를 먹는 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오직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 것이며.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십일조와 내 소화 내양이흡는 것과 내 성원에 감는 예물과 내닭한 예물과 내 손에 거짓물은 내 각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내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레윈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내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로 멀미하며 내 하느님 여호와 대서 즐거이하되 너는 삶과 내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레윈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내 하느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지경을 넓히신 후에 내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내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만일 내 하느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내게서 멀거든 내가 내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내 각성에서 내가 마음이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먹는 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 즉 내가 그 피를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내가 이같이 여우 와께서 이렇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내 후손이 보기 누르라 오직 내 소, 성물과 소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와라 내가 번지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내 하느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오 내 재물이 피는 내 하느님 여호와의 제단을 위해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 니라 내가 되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내 앞에 멸할 줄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 너는 스스로 삼과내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울매 걸리지 말라 또그들의 신을 섬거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긴 숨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행하겠다 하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는 요구에는... 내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버리시며 가증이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시들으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13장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내가 보이고 그에게 말하는 그 이적과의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존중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와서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의 복 무... 경외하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를 리청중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그런 선지자는 꿈꾸는 자는 죽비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숙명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대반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의에서 너를 끌어내라고 말하였습니다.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일 지니라내 어머니의 아들 곧. 내 형제나 내 자녀나 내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꿰어 이르기를 너와 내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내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내게서 복합하든지 내게서 멀든지 땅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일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공률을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죽을 때에 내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그회 무 백성이 손을 대라. 그는 애국당 종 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내신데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특별 떠나게 하려 한 자이. 너는 돌로 쳐 죽이라. 그리하면 온이스라엘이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거주하게 하시는 한 성읍에 대하여 내게 소문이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상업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너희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거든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에 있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상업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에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또그 속에서 빼앗아 차지한 물들을다 거리에 모아두고, 모아놓고 두고모아그 성읍과 그 탈취한 그 전부를 불살라내하늘요 여호와께 리지니그 성읍은 영구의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않을 것이라. 너는 이증멸한 물건을 조금 도내 손에 대지 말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국료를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14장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로의 털을 믿지 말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몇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억의 기억으로 삼으셨느니라. 너는 가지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은 이러하니 곧 소와 양과 염소와 사슴과 노루와 불구스름한 사... 사슴과 산염소와 불기와 흰누루와 뿌리 긴 사슴과의 선령들이라 짐승 중에 구비 갈라져 쭈팔이 되고 새김질도 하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라 다만 새김질을 하거나 구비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질 못할 것은 이것이니 곧 낙타와 투기와 사반 그것들은 새김질을 하나, 굽이 갈라지지 않으려 했으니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졌으나 새김질을 못하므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런 것의 고기를 먹지 말 것이며, 그 사체도 만지지 말 것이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이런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진흙이와 비늘이 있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요 진흙이와 비늘이 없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에게 부정함이니라. 정한새는 모두 너희가 먹으려니와 이런 것은 먹지 못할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매와 새매와 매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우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장아와 우롱과 노자와 학과 황새종류와 대승과 박지며 또 날아 날기도 하고 뛰어다니기도 하는 것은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먹지 말것이나 정한새는 모두 너희가 먹을지니라 너희는 너희의 하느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스스로 죽은 모든 것은 먹지 말것이나 그것을 성중에 거류하는 계기에게 주어 먹게하거나 이방인에게 파는 것은 가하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자지 삼집을 짓니라 너는 몇 땅이 매년 토지 소산의1 1조를 드릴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앞곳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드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수비일조를 먹으며 내 소와 양이 처음난 것을 먹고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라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드시려고 택하신 곳이 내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수 없거든 그 것을 돈으로 받고 그 돈을 쌓아 가지고 내 하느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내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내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내 거기 내 하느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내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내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너희 중에 붕비시나 기업이 없는 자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내 3년 끝에 그해 소산의 10, 10분의 1을 다 드러내어 다, 다 내요. 내 성읍에 거주축하여. 너희 중에 분기시나 기업이 없는 레 위인과 내 성중에 거려하는 객과 및 고아와 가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 하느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범사의 복을 주시리라. 15장 내칠년 끝에는 면제하라. 매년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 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습니라 이방인에게는 내가 독촉하려니와 내 형제에게 꾸어 준 것은 내 손에서 면제하라. 내가 만일 내 하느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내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시 행하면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을 주신 땅에서 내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게 복을 주시리니 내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 어느 성읍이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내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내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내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삶과 너는 마음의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1년째 해 매년 이 가까이 왔다 하고 내 공비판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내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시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음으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땅 안에, 내 형제 중 공란한 자와 공핍한 자에게 내 손을 펼치니라. 내 동족 히브리 사람 남자나." 이불이 여자가 내게 팔렸다 하자. 만일 여섯 해 동안 너를 숨겼거든 일곱째 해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때에는 빈손으로 가지게 하지 말고. 내양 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소위 줄지니. 곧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시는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너는 애곱 땅에서 종 되었던 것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내게 명령하노라. 종이 만일 너와 내 집을 사랑하였으므로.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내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느라 하거든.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눈길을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에내 종이 되리라. 내 여종에게도 그가 지 할지니라. 여섯 세 동안에 품꽃의 석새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으니즉 너는 그를 누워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범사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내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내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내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꺾지 말고 너와 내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그러나 그 짐승이 힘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거나 무슨 힘이 있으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들이지 못할지니 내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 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은 같이 할 것이요 너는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아멘.